빨간 맛이면 깨울 수 있을 것 같았다.
맛있겠다.
캬, 이건 폭주기관차다. 달리고 또 달려 혀를 밀어붙인다. 식탁 위 전부 다 빨갛다. 이건 입맛이 아니라 정신을 두드리는 색이다. 누가 그랬다. 빨간 음식엔 기운이 있다고. 오늘은 그 말이 맞았으면 좋겠다. 고사리다. 오래 끓인 시간의 흔적이 씹을 때마다 살아난다.
두부조림.
이건 조율이다. 세게 두드린 리듬 사이에 부드러운 쉼표.